지금 조광에 진출해서 사냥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조광에 더 오래 있어야 되겠죠. 조광에 오래 있어. 안녕하세요. 테스터 담당자입니다. 2024년 3분기 3차 아이템 지급 조건은 다음과 같사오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템 지급 기준 11월 4일부터 11월 6일까지 전투로 아이템 획득 150개. 아이템 지급 날짜는 2024년 11월 7일. 지급 품목은 첫 번째로 각성사천왕, 그리고 두 번째로 235제 장비, 3. 흑년 아이템, 코끼리 원숭이 주술사 포함, 4. 개조 각성 제작 재료 백의종군, 5. 속성 장비 목걸이 귀걸이 포함. 주의사항, 지급 아이템 품목 및 일정은 테스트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번에는 250개의 아이템을 얻으라 했고 오늘은 150개고 기간도 되게 4, 5, 6 하면은 3일 안에 해야 되니까 50개씩 쪼개서 해도 되는데 이것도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랜만에 테스트 서버에 접속을 했습니다. 아이템을 150개 얻기 위해서 사냥을 통해서 얻는 거니까 저는 저번에 괜찮았던 온천에 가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11월 9일에 3차 아이템이 지급이 되면은 이제 진짜 모든 걸 다 끝내야 되거든요. 웬만하면은 제 업적 점수를 13,000점대 마무리했기 때문에 전투로 할 수 있는 거는 다 끝내고 점수 올리기를 더 신경을 써야 되는 시기가 오다 보니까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업적 포인트 파밍을 위해서 조금 더 열심히 달려야 되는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235제 아이템 들어오고 코끼리 주술사 들어오고 하면 사실 각성사천왕은 안 써보긴 했는데 이게 어떤 느낌일지도 궁금하긴 합니다. 각성사천왕 사실 영상도 안 봤어요. 아직 좀 거기까지 갈 상황도 아니고 뭐 미래를 봐서 뭐하나 생각해서 그랬는데 이번 테스업에서 되게 다양하게 명왕도 만들어보고 전설장수도 만들어보면서 여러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벌써 아이템 떨어진 거 보면은 21개 먹었죠. 일본 온천은 상당합니다, 사실. 그리고 지금 본캐에 대한 고민이 조금 생겼어요. 지금 조광에 진출해서 사냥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조광에 더 오래 있어야 되겠죠. 일단 손병을 조선에서 다 뚫고 일본으로 넘어가서 군기를 만들어 보느냐, 아니면 그냥 조선에서 열심히 노가다 해가지고 흑방 맞추고 무기까지 맞춘 다음에 넘어가느냐, 약간 그런 선택의 기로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하는 고민이 정답이 아닐 수도 있는데 어찌 됐던 간에 군기를 만들어서 각성 군기를 만들고 공중에 대한 대비도 하면서 야차 명왕을 준비를 해야 되는가. 또 어떤 리뷰를 보니까 아니다, 야차를 뽑기보다는 대이덕 명왕을 뽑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의견들이 있다 보니까 명왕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빨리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각세스에 대한 저항깎기 이런 것들도 영상 찾아보니까 있어가지고 아, 각세스 만들려면 어차피 일본도 가야 되는데 그럴 거면은 일본을 빨리 가는 게 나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테스트 서버도 참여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도발부 30일짜리를 얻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한 것도 있는데, 기왕이면은 기린을 얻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기린을 얻어서 또 어떤 사천왕을 만들어 볼 것인가. 제가 지국이랑 증장이랑 지금 하고 있는 다문까지 3개는 해봤는데 광목은 안 해봤거든요. 근데 광목하면은 주박 쓰고 있는데 허영을 써야 되니까 일단 기린은 그냥 한번 계속 데리고 다니면서 레벨업을 최대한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키우고 싶은 친구가 있다 그러면은 그 친구에 맞는 신수를 만들어서 또 같이 데리고 다녀야죠. 어차피 지금 뭐 용병칸이 처음에야 도술사가 필요했는데 다문부 사고 나니까 도술사가 그렇게 필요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도술사도 영혼석으로 갈아버리거나 팔아버리고 그 자리에 그 기린이랑 신수를 놓고 다음 사천왕을 준비를 하면서 차근히 할 생각입니다. 지금 한 16분 정도 했는데 아이템 130개 정도 얻었거든요. 이건 되게 빨리 끝나는 퀘스트 같습니다. 어쨌든 이걸 해놔야지 235제 아이템이나 각성사천왕 지급을 한다고 하니까 그 지급일에 맞춰서 되게 많은 거를 한 번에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되게 바쁘게 진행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11월 18일까지가 이벤트 기간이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죠, 그때부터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게임한 지 19분 만에 아이템 150개 얻기는 모두 끝났습니다. 또 아이템을 다 얻었다 보니까 또 이제 9일까지 기다려야겠네요. 9일까지 기다렸다가 9일부터는 이 남은 업적 포인트를 최대한 깨야 됩니다. 그때 당연스럽게 깰 수 있는 거는 고용란에서 코끼리 주술사랑 원숭이 주술사 고용하기에서 또 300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을 것이고, 이제 하지 못했던 전투 퀘스트들을 하나씩 다 정리를 해야 됩니다. 쉬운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는데 일단 이 퀘스트들도 다 깨야 되고, 하지 않았던 것 중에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신용도도 또 구절판을 준다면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뭐 사천왕 장비를 또 나중에 줄진 모르겠지만 이것도 있고, 뭐 지능 향상, 생명력 향상, 민첩성 향상, 힘 향상 이런 것도 해야 되고, 일단 보유 용병도 늘려야 될 것 같고, 어쨌든 뭐 이런 것들 다 하다 보면은 개인적으로는 금방 끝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 뭐 어쨌든 이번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꼭 수시로 게시판 확인하셔가지고 이런 지급 조건이 나온다면은 지급 조건 꼭 이수하셔서 또 그간 투자한 시간 아깝지 않게 꼭 참여하셔서 아이템 원하시는 거 얻고 본 서버의 계정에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